총판을 어, 십이월 삼, 사 일박 이일 세미나를 갔었잖아요. 그때 이제 사장님들께서 총판에 대한 비전을 많이 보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총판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저희가 농담 삼아 어 이제 춥다 보니까 냉난방기를 세우는 거 스탠드로 사려고 하니까요, 한 이삼백만 원 정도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원래는 이제 이동식으로 좀 이제 지내다가 내년에 사자 이래서 이제 이동식을 샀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전기를 진짜 많이 먹더라고요. 삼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다른 거를 좀 한두 개를 틀면 자꾸 차단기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총판에 이제 지사에 백만 원을 준다라는 걸 보고 저희가 이제 총판이 두 개가 계약이 됐었었어요. 그럼 이백만 원 확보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 저희 사장님들에게 요번 달에 우리 다섯 개 목표해서 세우는 스탠드 냉난방기를 사자라고 하니까 사장님들 다 동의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표가 같으니까 전부 다 주변에 이제 총판하실 거 여-, 여건 되는 사람들 이렇게 이제 소개 소개를 해서 제가 계속 정말 경상, 대구 쫓아다니면서 계속 이제 총판 미팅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정식으로 계약된 거는 두 개예요. 그런데 이제 여러 군데 지금 미팅을 해놓은 게 있어서 아직 시간이 남았잖아요. 이제 다시 돌아가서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재차 더 점검을 해서 이번 달 목표 다섯 개 했는 거 꼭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정말 놀랬던 게요. 저희 기업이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기업이라고 느끼는 게 정말 몸소 지금 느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작년에 송년회 때 왔을 때랑 지금 일 년 만에 회사가 성장했는 속도 과정도 그렇고요. 저희가 월요일 날에 이제 저희 사장님들끼리 점심을 먹고 나서 아 이제 내년부터는 좀 더 이제 성장하는 지사가 돼야 되는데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서 이제 해-, 지사를 이끌어갈까 의논을 하는 도중에 일단 출근 인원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출근 프로모션을 걸자. 그러면서 일단은 이제 물어보니까 대부분 하는 말이 기름값이라도 나오면 이제 아침에 출근하기가 쉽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일단 십만 원을 보조로 하자. 근데 저 혼자 하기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상의했는 게 대표님께 부탁을 해서 삼 개월 동안 백만 원씩 삼 개월만 좀 보조를 해주면 나머지 추가로 들어가는 거는 제가 내서 사람들을 모집을 해서 이제 삼월 때까지 출근 인원 삼십 명을 모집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목표를 딱 세웠었거든요. 근데 그날 오후에 대표님이랑 통화를 했어요. 통화를 하는데 대표님께서 정착지원금 이십만 원을 보조를 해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정말 사장님들끼리 닭살이 돋더라고요. 정말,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미랜코리아를 이렇게 정말 그 하-, 인도하신다라는 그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십만 원 하기로 한 거라서 저희는 일월 달부터 삼십만 원 지원을 해서 삼십 명을 목표로 하기로 했는데요. 대표님께서 백 명을 목표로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삼월 달까지 백 명 목표로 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